네, 나는 더 영어답게 말하고 싶다. 구동사편 계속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계속해서 설명, 주장, 논의와 관련해서 뭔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것과 관련된 구동사들 보겠습니다. 백육십 번은 뜻을 전달하다 라는 의미를 지닌 구동사인데요. 전달하다라고 할 때 여기 나와 있는 convey라는 동사도 있고요. 또 deliver도 있죠. 이런 동사 하나를 써도 되지만 구동사로 쓴다면 get across가 있습니다. 영어 예문 들어볼까요?
one sixty.
I was fumbling my words, but I think I got my message across.
You must have been really nervous.
네, fumble이라는 게 뭔가 실수하는 거죠. 그래서 손으로 잡고 있다 놓치거나 여기처럼 words 같은 단어가 목적어로 쓰이면 말을 우리말로 이렇게 버벅댄다고 할 때 말 실수를 하는 거, 더듬거나 유창하지 않게 말하는 것을 fumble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fumble 하긴 했지만 그래도 메시지는 전달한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메시지를 전달했다는 말을 get my message 다음에 across를 넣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across는 이렇게 이쪽에서 이쪽으로 건너가는 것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화자로부터 청자로 메시지가 전달되는 것을 get message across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전달하다라는 뜻으로 아주 잘 쓰이는 그런 구동사죠. 그래서 deliver나 convey 대신에 get across 중간에 목적어 메시지를 넣어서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백육십일 번 구동사는 얘기를 꾸며낸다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영어 예문 들어볼까요?
one sixty-one. Your son told you he was sick, so why did you punish him for skipping school?
He made up the whole story just so he could stay home and play video games.
네, 아프다고 해서 학교를 안 보냈는데 알고 봤더니 비디오 게임 하려고 얘기를 꾸며낸 것이다. 아프지도 않은데 꾀병이었다 이런 뜻이죠. 그렇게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낸다고 할 때 make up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뭐 make up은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를 지니죠. 밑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만 화장을 한다라는 뜻도 되고요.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의미로 make up 쓸 수 있고 특히 스토리 같은 단어를 목적어로 쓰면 어떤 이야기를 꾸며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fabricate라는 동사를 썼는데 한 단어로 얘기하면 fabricate라고 할 수 있고 또 fake라는 단어도 형용사로도 쓰이지만 어떤 가짜를 만들어내는 것을 얘기하기도 하기 때문에 얘기를 꾸며낸다는 뜻이 될 수 있는데 그 대신에 구동사를 쓴다면 make up을 활용하면, 활용하면 되죠. 뭔가 얘기를 꾸며낸다고 할 때 아주 빈번하게 쓸 수 있는 구동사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백육십이 번 구동사는 center around인데 뭐뭐에 중점을 두고 있다. 중점적으로 다루다. 이 중점이라는 말을 동사를 활용해서 표현하려면 떠올려 볼 그런 구동사입니다. 영어 예문 들어볼까요?
one sixty-two.
Did you learn anything interesting at the seminar yesterday?
No, the presentation centered around issues I already know much about.
네, 뭐 좀 흥미로운 얘기가 세미나에서 있었냐 이렇게 질문을 했죠. 그랬더니 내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문제들을 중점적으로 다루더라. 거기에 중점을 두고 있더라. 그런 의미로 The presentation centered around issues I already know 이렇게 얘기했죠. 이 center가 중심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어떤 것을 한가운데 놓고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을 얘기한다. 즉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다룬다라는 의미가 잘 전달이 되죠. 그래서 center around 뭐뭐 혹은 center on 뭐뭐라고 해도 어, 뭐뭐를 중점적으로 다루다라는 뜻이고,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회의라든지 세미나 같은 데 참석을 했는데 그 세미나가 뭐뭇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때 centering around처럼 형용사처럼 쓸 수 있는 표현을 만들어 가지고 앞에 있는 세미나라든지 뭐 어떤 이벤트 같은 말을 꾸며주는 그런 형태로 쓸 수도 있죠. 그래서 center around라고 동사 형태로 쓰거나 아니면 무엇 무엇 뭐 event, a discussion, centering around 어떤 주제 이런 식으로 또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도 잘 등장을 하니까요. 두 가지 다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테고리를 바꿔서 감정과 관련된 감정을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구동사들 보겠습니다. 자, 먼저 안정감이나 만족 이런 것을 표현할 때 등장하는 구동사인데요. 백육십삼 번은 settle down이죠. settle down은 어떤 자리에 안착을 하다 이런 정도 의미이기 때문에 특히 뭐 결혼해서 안정되게 살고 싶다든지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안정감을 느끼며 살아간다고 할 때 잘 등장을 합니다. 영어 예문 들어볼까요?
one sixty-three.
A lot of people try to get married and settle down while they're still young.
With so much to see in the world, how can anyone even think about that before they're old?
아직 젊을 때 결혼 적령기라고 판단이 될 때 결혼해서 안정된 삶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 말을 get married and settle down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걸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기억해서 결혼해서 안정된 삶을 산다 그런 얘기를 할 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B가 어, 세상에 볼 게 많은데 아직 젊은 나이에 왜 그런 생각을 하냐 이런 식으로 반문을 했죠. 밑에 설명에 있는 것처럼 결혼하고 가정을 꾸려 안정되게 산다라는 말을 get married and settle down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육십육 번은 어떤 감정을 떨쳐버린다고 할 때 쓰는 shake off인데요. 여기서 off는 박탈이나 혹은 뭐 탈락을 얘기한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디서 떨어져 나가는 것이 off인데 흔들어서 떨어져 나가게 만드는 게 shake off입니다. 그래서 어떤 감정을 떨쳐버린다고 할 때 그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영어 예문 들어볼까요?
one sixty-six.
I can't seem to shake off this nagging feeling that I forgot to turn off the stove.
Well, if it bothers you so much, go back to the house and make sure.
계속해서 따라다니는 귀찮은 어떤 감정이나 생각 같은 거, 그런 것을 nagging feeling이라고 얘기합니다. nagging이 이제 잔소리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계속 따라다니면서 잔소리를 하듯이 어떤 감정이 사라지지 않을 때 이렇게 쓰는 거죠. 가스레인지 같은 거죠. 그런 것을 turn off, 잠그지 않고 나왔다는 되게 짜증스러운 감정이 계속 드는데 내가 그거를 떨쳐버리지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shake off 다음에 nagging feeling이라는 단어가 잘 따라 나오고요. 그런 생각을 떨쳐버리지 못하겠다라고 얘기하니까 B가 그럼 집에 가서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확실하게 확인을 해봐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로 안 좋은 어떤 감정을 떨쳐버린다고 할 때 shake off라는 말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shake off 다음에 부정적인 감정을 넣어서 그런 감정을 버린다 라는 의미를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백육십칠 번 구동사인데요. Fight back the tears라는 표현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영어 예문 들어볼까요?
one sixty-seven.
He's a macho guy, but even he couldn't fight back the tears.
Who could blame him? That movie will make even the toughest people cry.
네, 진짜 마초인 사람도 눈물을 fight back, 참을 수가 없었다. 눈물을 감추거나 눈물을 참는다고 할 때 눈물이 밖으로 나오려는 것을 안으로 다시 집어넣잖아요. 그래서 back을 넣는 거고요. 눈물을 다시 집어넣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한 거기 때문에 동사 fight를 써서 fight back the tears라고 얘기한 거죠. 보통 눈물을 참는다라고 할 때 hold back이라는 구동사 표현이 있습니다. Hold back the tears가 말 그대로 눈물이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다시 뒤로 돌아오도록 붙잡고 있는 건데 애쓰면서 참을 때는 hold 대신에 fight를 쓰면 되는 거죠. Hold back the tears 혹은 hold the tears in. 뒤로 이렇게 눈물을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눈물을 안으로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in을 써도 되고 그 다음에 눈물이 나오려는 것을 억누르는 거기 때문에 억누르다라는 뜻을 지닌 suppress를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전부 다 눈물을 참는다라는 뜻이 되죠. 자, 그래서 오늘 백육십칠 번 구동사까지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